자, 상대는 제이스의 다이애나. 아주 만만하구만. 저 왜 이렇게 깝치다가, 야, 그래도 점멸 끝까지 잘 아꼈다. 어? 근데 깝치다가 점멸 빠지긴 했는데 제이스가 지나가나요? 제이스야 지나가라. 안되다, 뒤치기 한번 해야겠다. 어, 경험치 하나 못 먹은 것 같기도 하고. 이득 봤죠? 이거 다이애나라서 갱화도 나 못담. 씨에스 안주. 무빙이 좀 안 무빙하는 거 보니까 이제 슬슬 왔나 본데? 다이애나? <laughs> 야, 정확하죠? 야, 무빙이 너무 티난다. 응? 누가 봐도 다이애나 왔다는 무빙이잖아. 아, 근데 우리 정글 뭐해? 아니, bottom에서 이렇게 살아. 야, 우리 블루 다 털린다. 뭘 올 것 같음이야. 뭐가 올 것 같음이야. 바보임? <laughs> 올 것 같음 이지랄. <laughs> 다 오면 따는데. 저기 바이게도 안 먹었네. 뭐야? 어? 뭐야? 바본데?
퍼스트 블러드.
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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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어차피 텔로 바로 오니까. 살짝 갱온 척. 여기 오공 있는 척. 아! 아, 실수다. 아, 좀 짧았어. 아, 아, 좀 너무 멀리서 점멸 Q 했네. 모르 minion Q가 나갔네? 아하, 이거 무조건 따는 건데. 이거 무조건 점멸 따라가서 죽이는 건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뒤졌다 저거.
더블 킬.
아, 오공 살았으면 대박인데 아깝다. 시볼. 좀만 더 앞으로 와. 좀만 더 앞으로. 좀만 더 앞으로 와, 물어줄게. 에라이, 그냥 물어야겠다. 안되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
아, 다이애나가 있네. 아, 아 다이애나가 좀만 늦게 왔어도. 어? 어우, 쉣. 안돼, 내라이. 어, 더블유 발동 개꿀. 어, 이지 개꿀. 자, 대포라인이라서 별로 손해 안 본다. 나이스. 어, 이러면 나쁘지 않죠. 씨에스 차이남.
제압되었습니다.
지겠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처형되었습니다.
벨포즈는 왜 죽었지? 오. 오! 너무 아프잖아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
가본가? 집만 한번 갔다 오면 되는데. 각자 집 갔다 오자. 집 갔다 오자. 어, 집 안 갔어. 걸렸어.
적의
<laughs> 깔끔하죠? 이 새끼 아까 따무셨잖아. 어? 야, 이거 너무 타워피가 꽉 차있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벌써 공오이야? 아, 이거 에이피 데미지가 세네. 얘도 에이피고. 이건 얼건 가면 안 되겠는데? 에이피 데미지 높겠다, 얼건 가면. 이거 미더덕 아니면은 작쇼 가야 돼. 마방 있는. 이거는 작쇼에 존야 가야겠다. 어라? 컨을 넘어? 와, 오공 뭐야? 오공 사기다. 와.
제압되었습니다.
오공 버티는 거 보소? 야, 거기 위험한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궁 써야 돼 그냥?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포가 올 것 같단 말이지? 아이고 씨발. 아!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근데 유리한 거 다 날라갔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저거 뭐하냐? 아, 근데 베이가 레벨 되게 높네? 아이고 씨볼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밀어야겠다 이거.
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가줘야 될 것 같은데? 와, 오공 뭐냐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, 내가 왔다. 바로 가자. 나 오기 잘했다. 바로 먹었네. 나와갖고 이샤까지 밀고. 작쇼 뭐랑. 에이, 그냥 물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럴 줄 알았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공이자 겁나 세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 밀어버려.
제압되었습니다.
내절하면 죽어야 돼. 오잉? 가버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
어? 아이고, 미안하다. 버려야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얘가 오는 거 보면서 깝쳐야지. 왜 이렇게. 응? 그냥 벨코즈가 좀 못하는 거구나 얘가. 아유, bottom이 둘 다 죽어있네. 뭐해? 어?
사실
아, 슬로우 안 돼. 바로 요거죠.
Triple kill.
이게 오익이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진짜 뭐하냐? 아까부터. 이게 뭐함? 십 데스 채우는 뭐 미션 있어? 아니, 적당히를 모르네 저 새끼. 말을 안 하니까. 누구 물어줘 누구? 어? 누구? 안돼, 살려야 돼! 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존야의 힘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 잡았지? 이게 존야 작쇼의 힘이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후이!
나왔습니다.
개아래!
소환사 한 명이 게임.
오공 세긴 세다. 오공이 괜히 일 tier가 아니네. 오공 날 줄 줄 알았다. 자식 알아보는구나.